참 감탄의 연속이죠. 히스기야가 어제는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다 포함해서 우리 유월절을 지키자, 오랫동안 우리가 잃어버린 그 유월절의 그 은혜를 회복하자라는 마음으로 편지를 써서 보발꾼을 통해서 보내었죠. 이스라엘 온 곳곳마다 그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고 초청되어지죠. 유월절이라는 그 은혜에. 유월절이라는 의미는 우리가 어제 살펴봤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민족임을 다시금 정체성을 회복하는, 우리 그래서 함께 지어져가는, 그죠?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나 우리 함께 지어져가는 하나님의 공동체임을 잊지 말고 우리 같이 지어져 갑시다 라는 손을 내밈이죠. 참 은혜로워요. 연약한 또 나빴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또 함께 합시다 라고 하는 그 은혜 손 내밈이 참 아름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편지에는 두 가지 반응이 있었다고 그랬죠. 그 선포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곧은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죠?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은지 모르겠지만 각자의 분냄이 있었겠죠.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그 은혜의 손내밈을 내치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모입니다. 참 그래서 오지 않는 사람도 있었죠. 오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마음의 겸손함으로 그 손을 붙잡고 유월절로 돌아왔던 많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모습이 상상을 해보면 참 귀하다. 얼마나 사모했으면 그래도 사모함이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참 귀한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런 겸손한 사람들의 모임을 한번 볼 텐데요. 자, 13절을 보겠습니다. 자, 13절을 보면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그랬어요. 저는 이 부분 보면서 참 감격스러웠습니다. 많이 모였고 매우 큰 모임이었다. 많이 모였다는 거죠. 북이스라엘에서도 많이 왔다는 거예요. 아, 참 감사하다. <laughs> 감사하다. 참 잘했다. 힘들었을 텐데 남유다를 넘어오면서의 그 옛 생각들, 또 좋았던 기억들, 안 좋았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면서 그럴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너서 경계를 건너서 들어온 그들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참 잘했다, 귀하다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유월절에 초대했잖아요. 그런데 무교절을 지키러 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교절. 무교절은 유월절과 같이 연장선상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로 봐요. 대부분 유월절 하면 무교절을 말하기도 하고요. 무교절 하면 유월절을 말하기도 해요. 무교절이라는 것은 뭐냐면 유월절 바로 다음 날부터의 일주일간을 그들의 주식은 빵이었잖아요. 근데 빵에 누룩을 넣어야 되는데 누룩을 제거한 빵을 일주일 동안 먹었어요. 그 누룩을 제거하게 했어요. 우리에게 있는 누룩도 버리게 하고, 지금도 이스라엘에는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은 누룩을 이 무교절이 오면은 소각장에 다 버려서 태워요. 함께 모여서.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무교절은 누룩을 제거하는 의식이에요. 누룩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죄를 상징해요. 죄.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었던 죄, 내 안에 있는 그 습관적인 죄 있죠. 습관적인 죄, 생각의 죄, 어떤 판단의 죄, 어떤 불평의 죄. 우리가 이게 습관이 있어요. 그죠? 사람마다 습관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뭐 다양하죠. 어떤 사람은 남에 대한 자꾸 이렇게 험담을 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계속 이렇게 틈만 나면 이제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어떤 사람은 또 불평하는 습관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늘 부정적인 거예요. 어떤 걸 할 때마다 늘 부정적으로 말을 하고, 이게 습관이 된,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냥 습관이 된 각자의 그 습관적인 죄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그 죄들. 사실은 근데 여러분, 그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죄죠. 그래서 그것을 청산하는 그 절기가 바로 무교절입니다. 그래서 누룩을 제거함으로 행동으로 그걸 하면서 자신의 죄를 같이 태우는 마음으로, 그래서 청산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는 어떤 결단을 하고 그렇게 하는 절기가 유월절 바로 있는 절기가 무교절이에요. 그러나 유월절 무교절을 하나로 봐요. 하나로 같이 봅니다. 그래서 무교절에 모였다 그래요. 자, 14절을 보면, 자, 이제 다 모여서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그래서 보세요, 제단과 향단들을 모아여 모두 제거하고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이렇게 제거하죠. 먼저 자신들의 삶 속에 있었던 우상들을 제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각자의 우상들이 있는 거예요. 그죠? 우상이 뭡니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 말씀보다 더 옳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 말씀이 이랬는데도 아니래요. 아니래.
이렇다고 막 또 주장, 그게 우상이죠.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모든 것이 다 우상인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도 우상 생활할 수도 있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고 내 우상을 위한 하나님을 이용하는 수단으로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에이, 말이 안 된다고 하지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실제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렇잖아요. 그런 우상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우선시 돼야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죄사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돼야 되는 것은 죄사함이에요. 죄사함. 죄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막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예배를 드려도 그 사이가 가로막혀져 있어요. 우리 다 경험했잖아요. 저도 경험했고요. 우리 다 알잖아요. 정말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배도 하고 기도도 하고 다 하지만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혀질 때가 있어요. 그 죄를 청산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해야 돼요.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죄사함이에요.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저는 중요한 게 뭐냐면 요한일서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우리 죄를 이래요. 자기가 자기 죄를 자백해야 돼요. 자기가 자기 죄를 자백해야 돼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시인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죄인입니다가 돼야 돼요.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한 겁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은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여러분 몫이 아닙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의 죄를 생각하려면 이제 뒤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잠깐 볼 텐데요. 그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하지를 마셔야 돼요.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하는 거 아니에요. 불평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내 죄를, 내가 죄인임을, 우리가 우리 죄를, 내 죄를 고백해야 돼. 내 죄를.
아니면 그 사람의 죄를 나의 죄로 가져와서 그것도 내 죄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회개예요. 그렇게 하면 주님은 의로우시고 미쁘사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어요. 그렇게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성결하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히스기야 왕의 노력과 레위인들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일이 터져요. 자, 18절을 보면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에브라임과 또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들이 있었어요. 북이스라엘에서 온 민족들이죠. 그들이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18절을 보세요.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유월절 양을 먹으려면 깨끗하게 하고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기록한 규례를 어겼다 그랬어요. 따르지 않는 자들이 또 있었던 거예요. 어제 말씀에도 그 히스기야가 선언한 유월절로 오십시오, 하나님께로 그래서 돌아오십시오 라는 그 참 위대한 아름다운 편지에도 불구하고 조롱하며 비웃는 자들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들과 달리 그래도 마음을 열고 넘어서 예배하러 온 자들 안에서는 어기는 자들이 또 있었어요. 말씀을 어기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어제 나왔던 그 조롱하고 비웃는 자들과는 좀 다른 자들이에요. 그들은 아예 거부한 자들이고요. 이들은 하고자 왔지만 연약함이었어요. 연약함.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예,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악한 자들과 함께 멍에를 같이 맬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연약한 자들은 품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악한 자와 연약한 자를 우리는 잘 분별해야 돼요. 영이 다르면 같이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연약함이라면 언제든 품어줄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놀라운 것은 히스기야의 반응이에요. 이렇게 그들의, 이건 죄잖아요. 규례를 어겼다, 죄. 그러나 연약함의 죄예요. 영이 달라서가 아니라, 어떤 신앙이 완전 달라서가 아니라 몰라서, 잘 연약해서, 정말 몰라서예요. 몰라서. 그러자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냐면 그 소식을 듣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기도할 때 내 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도하되 남의 죄에 대해서는 기도하려면 정죄 기도가 아니라 축복의 기도를 해줘야 돼요. 저 죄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누군가 연약함이 있고 또 연약함으로 인한 죄들이 있다면 이게 영이 다른 게 아니라 이단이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연약함이라면 주여 저들을 축복하소서, 저들의 죄들을 사하여 주소서 라는 그런 축복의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용서의 기도. 그래서 18절 하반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18절 하반절부터 20절까지를 한번 제가 너무 은혜로워서 읽어드릴게요. 18절 하반절부터예요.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19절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자, 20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와, 이게 바로 성숙한 사람의 기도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용서하는 기도, 축복하는 기도에는 힘이 있어요. 그 기도에 힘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죄하는 기도, 남들의 죄에 대해서 들추는 기도, 고발하는 기도, 그런 기도의 화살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와 죄인이 이렇게 기도할 때에, 율법사와 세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세리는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 이렇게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하지만 바리새인은 뭐래? 저 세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누구 책망합니까? 저 세리가 하라고 했던 바리새인을 책망하지 않습니까? 죄를 모르심이 아닙니다. 근데 그건 네 몫이 아니다. 그거 하는 것 자체가 더 크다, 더 큰 죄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죄의 기도, 비난의 기도를 멈춰야 됩니다. 하지 않겠지만 우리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용서의 기도, 그리고 축복의 기도를 해야 돼요. 주여, 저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저 연약한 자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히스기야가 용서와 축복의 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모두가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26절을 보십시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6절 시작. 예루살렘에 큰 자, 26절 자, 시작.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아멘. 이러니 기쁨이 없을 수가 없죠. 그죠? 이렇게 서로 축복하고 있는데, 이렇게 서로를 위해서 용서하고 있는데 어떻게 기쁨이 없겠어요?
그 기도가 얼마나 은혜롭겠습니까? 그죠? 기도가 은혜가 넘치죠. 은혜가 넘치는 기도가 있어요. 그죠? 은혜가 넘치는 기도. 여러분, 은혜가 넘치는 기도가 뭘 것 같아요? 용서하는 기도예요. 그리고 축복하는 기도예요. 은혜 넘쳐요. 저도 여러분에게 막 축복의 기도라면 아멘이 훨씬 커요. 은혜롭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막 주여 그래서 막 정죄하듯이 막 정신 차리게 하소서 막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아멘 안 하죠. 당연해요. 그게 아멘이 되겠습니까? 은혜가 필요하죠. 은혜의 기도, 축복의 기도, 용서의 기도. 여러분, 그래서 많이 용서하시고 많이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많이 용서하고 많이 축복하세요. 시간만 나면, 입만 딱 떠지면 주여 용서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찬양합니다. 주여 저들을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갚아주소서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다윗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뭐 이러면서 막 꼭 그럴 때는 말씀을 잘 지키잖아요. 그러지 말고 그건 좀 특별한 경우였으니까 하나님 용서하여 주소서, 축복하여 주소서. 그러면 여러분, 놀라운 게 그런 기도는 하늘에 들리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이른다라고 말씀하세요. 27절을 읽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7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런 기도가 이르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무리 남의 나쁜 기도를 하면요, 하나도 이르지 않고 그 땅에 떨어져요. 근데 우리가 축복하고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그런 기도를 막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하늘에 이렇게 오른대요. 하늘에 이른대요. 그래서 주님의 거룩한 처소에 이르렀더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도의 소리에 은혜가 넘치고 축복이 넘치고 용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입술에서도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누굴 보든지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아이, 저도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런 은혜가 풍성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